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길 원합니다. 제가 오늘 통계 자료를 이제 읽은 내용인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들을 정리를 한 내용들이었어요. 그 내용을 보니까 인간에게는 약 칠십다섯 가지의 두려움, 공포가 있다고 합니다. 높은 곳을 올라가지 못하는, 높은 곳을 두려워하는 고소공포증, 공공장소라든지 뭐 다른 사람들한테 가지는 대인공포증, 아니 비행기를 못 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비행기를 못 타는 비행공포증, 또 좁은 곳을 못 견디는 사람들이 있죠. 좁은 곳에 못 들어가는 폐소공포증, 뭐, 뭐 흔하게는 또 무대공포증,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아무튼 이런저런 내용으로 인간에게는 약 칠십다섯 가지의 여러 가지 공포증이 있다라고 정리를 한 가, 아, 정리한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것들을 정리한 것 중에서 한 가지 눈에 띄는 공포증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무연공포증이라는 게 있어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유가 없는 공포증입니다. 그러니까 비행공포증이라면 비행기 안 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소공포증은 높은 데 안 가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요, 각자 이유가 있기 때문에 다른 것들 다 이유가 있어서 조절할 수 있는데, 노력하면 공포증을 이길 수 있는데, 이 무연공포증은 이유가 없어요. 갑자기 그냥 두려운 거예요. 아무런 이유도 없이 갑자기 두려운 거죠. 그래서 이 무연공포증을 공황장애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유도 없이 그냥 두려운 것, 이것을 뭐 높은 데라든지 답답한 데라든지 비행기라든지 뭐 사람들이 있는 데라든지 안 가면 그렇게 환경을 변경시켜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 제가 그것을 읽으면서 느끼는 것이, 모든 인간에게는 크든 작든, 누구나 크든 작든 어떤 종류의 공포, 두려움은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을 제가 보게 됐어요. 그리고 그렇게 두려움이 생기게 되면 우리의 자신, 우리의 자신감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나태하거나 때로는 비참한, 그리고 마음이 무너지는 상태를 만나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분명히 우리에게 있는 두려움인데 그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시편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아멘. 다윗은 지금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빛이고 나의 구원이시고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까 난 아무도, 저 어떤 것도 두렵거나 무섭지가 않다라고 자신감 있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그렇잖아요. 다윗이 어렸을 때도 그랬어요. 그랬어요. 정말 겁없는 아이였거든요. 겁없는 아이였어요. 그러니까 모든 이스라엘 군대 백성들이 다 벌벌 떨고 있을 때, 골리앗 앞에서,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고 있을 때 골리앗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진짜 겁없는 아이였어요. 겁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겁없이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골리앗이 얼마나 크냐, 그가 가지고 있는 칼과 창이 얼마나 크냐, 그 무기들, 무기를 보아서가 아니에요. 그 무기들보다 더 우월해 계신 하나님 손에 자신이 붙들려 있다는 믿음이 그 작은 소년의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다윗은 겁 없이, 정말 두려움 없이 골리앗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다윗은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다윗처럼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드려야 될 고백, 바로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주님은 나의 빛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생명이시고 나의 생명의 능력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환경일지라도요, 하나님 나 두렵지 않습니다. 나 무섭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 중에서는 아이 그래도 다윗은 왕이기도 하고 좀 상황이 좋아서 아이 지금 지금 저를 보시라고 어떻게 내가 두렵지 않을 수 있겠냐고. 아니요. 지금 다윗의 처한 상황을 보실래요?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치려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아멘. 이렇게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을 죽이려고 사울왕이 전 군대를 동원하여 사울, 다윗 한 사람을 잡으려고 합니다. 군대가 나를 질, 잡으려고 진을 치고 전쟁이 일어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리고 나를 뜯어먹으려고 내 살을 먹으려고 원수들이 나를 실족하여 공격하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런 형편일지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하여 두려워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읽을 때 보면요, 다윗의 형편은요, 두려워하면 한없이 두려운 상황입니다. 아니, 이 이상 두려울 수, 두렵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 이상 긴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사울, 다윗, 사울왕의 군대가 지금 포위해서 지금 쪼고 있는 거예요. 다윗을 잡으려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 속에 들어가 보니까 제가 한테 보이는 게 있어요. 저한테 보이는 게 있어요. 그 뭐냐면 지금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이 그렇게 나는 두렵지 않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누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는가? 다윗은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도망다니고 있지만 사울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 계시니까 두렵지 않, 두렵지 않는 거예요. 근데 반대쪽으로 가보니까 그 아, 모든 것을 가지고 이 다윗을 잡으려고 하는 사울왕은 다윗을 쫓고 있지만, 군대가 그와 함께 있지만 사울이 지금 다윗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앞으로 다윗이 왕이 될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두렵기도 하고, 다윗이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사울왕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울왕이 은혜를 몰랐던 사람이 아니잖아요. 은혜를 알았던 사람이라고요. 그 은혜가 떠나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은혜 받았던 걸 알기 때문에 다윗에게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아니까 이 다윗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세상적으로 보나 어떤 환경을 보나 다윗이 사울왕을 두려워해야 되는 게 당연한데, 믿음의 성도들은, 믿음의 성도들은 오히려 사울왕이 다윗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상에 무엇이 두려워, 두려워하십니까? 세상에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요, 우리가 세상이 두려운 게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되는 겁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할 성도들, 믿음의 성도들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철저히 철저히 주님께 나아가며 주님의 동행하심을, 은혜를 구하는 이 다윗의 모습 속에서 세상이 두렵지 않고 오히려 세상이 나를 두려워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시편을 보면 이후에 다윗이 그렇게 두렵지 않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찾을 수 있어요. 분명히 다윗은 지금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는데 그렇게 두렵지 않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 그의 찬양 속에서 두 가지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다윗은요, 원하는 게 달랐어요. 원하는 게. 다윗은 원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과 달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아멘. 너무나 귀한 고백입니다. 저도 참 귀한, 좋아하는 다윗의 고백 중에 한 가지예요. 다윗이 원하는 건, 다윗이 하나님께 바라는 건 딱 한 가지라는 거예요. 자기가 왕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자기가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뭘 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뭘 가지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한 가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의 성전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사절 이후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 그렇게 찬양하기를 원한다고 하는 고백들을 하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윗은요, 다른 걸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걸 원했습니다. 다른 걸 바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 집에 살면서 그의 아름다움을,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 성전에 거하는 것, 그것을 다윗은 진정 원했다는 거예요. 이걸 원하니까, 이걸 원하니까 세상에 뭐 없어도 괜찮아요. 왜? 나 내가 원하는 걸 받았으니까.
한국의 액션 영화 중에 레전드라고 불리는 이제 아저씨란 영화 혹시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 저 닮은 이제 원빈이 나오잖아요, 거기. <laughs> 아무튼 저 닮은 원빈이 거기 나와서 이제 영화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원빈이 이제 나쁜, 나쁜 짓을 하는 악당들을 이제 막 무찌르려고 이제 찾아가는데 전화를 통화를 해요. 전화 통화하는데 이제 그 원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니들은 내일만 보고 살지. 내일만 사는 놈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진다. 난 오늘만 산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씹어 먹어줄게. 뭐 이렇게 이제 나쁜 놈을 무찌른다는 어떤 그런 영화입니다. 약간 뜬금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왜 두려운지 아세요? 잃을 게 있어서 그래요. 내일 뭐가 생길까, 내일을 걱정하니까 두려운 거예요. 대부분의 두려움은요, 지금 당장이 아니라, 지금 당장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것, 내일을 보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즉, 바른 말로 정말 우리가 원하는 것, 바른 것을 원하면요, 바른 것을 원하면요, 두렵지 않아요. 왜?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지금 나한테 있다면, 오늘 있다면 내일 없어도 괜찮은 거예요. 살아야겠고, 남들만큼 성공도 해야겠고, 뭐도 해야겠고, 저거도 해야 되겠고, 영화 대사처럼 내일만 보고 살면요 두렵습니다. 내일을 걱정하니까요 두려운 거예요. 그러나 정말 바른 것, 지금 나와, 나와 동행하고 계신, 지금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결코 빼앗기지 않는 것을 그걸 가지고 있기에 두렵지 않는 거예요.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요, 진정 자신이 원하는 것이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거하며 예배하는 것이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행복일까요? 무엇이 기쁨입니까? 남들보다 또 좀 더 많이 가지는 것, 남들보다 좀 더 많이 누리는 것, 여러분 그것이 기쁨이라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고요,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입니다. 이 행복과 기쁨이 있다면요, 다른 어떤 두려움도 생길 수 없어요. 여러분들 정말 한번 이런 거 좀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소원 한 가지를 들어준다 라고 물으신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대답할 준비를 해놓으세요. <laughs> 저는 이게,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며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쫓겨다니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었을까요? 성전에 얼마나 가고 싶었을까요? 근데 못 가잖아요. 하나님께 얼마나 예배하며 찬양하며 나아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쫓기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결국 그 소원을 이루어주셔요. 하나님을 그 마음 가운데 소원으로 두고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예배를 승리의 자리에 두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의 법칙이고 승리의 법칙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기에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시편에서 다윗이 두려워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인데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산자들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제 어린아이 저, 저 성경이 되게 제가 어렸을 때 이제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있어요. 혹시 혹시 엄마 아빠를 네가 잃어버렸을 경우가 있을 거야. 놀이동산 같은 데 가서 있잖아요. 그러면 엄마랑 아빠랑 마지막으로 있었던 그 자리에서 무조건 기다려. 무조건 기다려. 어디 다니지 마. 무조건 기다려. 그럼 엄마 아빠가 무조건 올게 거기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너 공원에서 서로 찾다가 이제 <laughs> 서로 못 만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리 성경이 되게 어렸을 때 뭐 놀러 가거나 어디 갈 때 엄마 아빠 만약 놓치게 되면 네가 엄마 아빠랑 마지막으로 있었던 장소에서 무조건 기다려. 기다리면 엄마 아빠가 어떻게든지 무조건 올게. 뭐 이런 얘기를 약속을 했던 적이 있어요. 다윗의 지금 고백이 바로 그 고백이에요. 바로 그 고백이에요. 여호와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 여호와의 하나님께 담대하며 강하게 하나님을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다윗은 지금 자기를 공격하고 있는 원수에 대하여 어, 그런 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자기 주변에 많다라고 얘기하고 그 많은 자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자기를 공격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속에서 다윗이 두렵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을 다윗이 확신한 것이 있어요. 바로 십삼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네, 그걸 믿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이제 원어를 보면 약간 의역이 되어 있는데 확실히 믿었도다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건요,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내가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렇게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제 원어 그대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해요. 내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볼 것을 믿지 않았다면, 내가 산자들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믿지 않았다면 내가 어찌 됐을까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가 정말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확실히 믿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뭐냐면 산자들의 땅에서예요. 산자들의 땅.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땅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볼 것이라는 겁니다. 이 확신은요, 바로 바울이 고백했던 로마서 팔 장에 바울이 고백했던 그 확신과도 똑같은 겁니다. 세상의 높음과 기쁨과 어떤 것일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으리라고 하는 그 바울의 고백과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확신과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에 우리는 두렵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아멘. 인간이 가진 두려움 중에 제일 큰 두려움이 뭐냐면 버려질 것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버려질 것에 대한 두려움. 상실감이죠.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용납받지 못하고 버려질 것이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인간에게 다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믿으면요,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아요. 이 말씀을 못 믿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두려움을, 두려울 수밖에 없는 세상. 이 다윗은요, 지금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정말 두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지만 그 두려움을 이겨낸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다윗이 구한 은혜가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첫 번째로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거하면서 영원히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볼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한 거예요. 또 하나는 뭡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어요. 내가 산자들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볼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담대히 강하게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이 두 가지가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요, 어떤 환경도 두렵지 않게 됐어요. 정말 귀한 클리블랜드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두려움 없는 믿음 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두 가지를 붙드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또한 내 인생 가운데 늘 붙드시고 동행하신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 두 가지를 붙들 때에 여러분 어떤 환경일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이 나를 두려워하는 믿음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